머리를 만지고 고개를 이렇게 쳐다보냐.
찬송가 틀어. 찬송가.
파마하는 걸 또 봤어.
찬송가.
오, 찬송할 거야.
찬송.
몰라, 나갔어.
어찌 보자. 찬송. 여기 있다.
내 뒤로 갔어. 그때
하나님 찬양합시다.
오.
그리고 내 얼굴 이렇게 만져야.
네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.
태초에, 태초에.
태초에.
그거 하래, 그거.
예수님 찬양.
그게 똑똑똑 그게 내리고에서 나와갖고.
예수님 찬양합시다. 할렐루야.
그거 하래, 꼭 그거.
찬송가 거기 엇나간다.
예수님 찬양합시다.
그거 합시다.
내게 강 같은 평화.
여기서 이거 하지, 이거.
내게 강 같은 평화. 빠른 걸로. 내게 강 같은 평화.
그거 손가락 그걸로 엇나간다.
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. 할렐루야. 내게 강 같은 평화. 내게 강 같은 평화. 내게
정진아, 어떤 거 할 거야? 태초에 해볼까, 우리?
넘치네.
태초에.
콩나물 따가 있는 거.
저기 잘 갖고 왔어.
네, 찬송가. 어떤 걸로 할까? 이걸로 할까? 이걸로 할까? 이걸로.
오, 그거 한다 간다.
내게 강.
아이, 6시면 혼해.